재가 되는 걸까?
그러니까 심장을 갖고 싶다고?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? 옛날에 춤추는 인형과 영원히 함께하고 싶었던 장난감 병사가 있었대. 하지만 병사는 심장도 없는 자신이 왜 그런 마음을 품었는지 몰랐어. 어느 날 싫증난 주인은 병사를 벽난로 속으로 던져버렸고, 병사는 불 속에서 춤추는 인형을 바라봤어. 다음 날 벽난로 속에서 작은 심장이 하나 발견됐대.
그건 심장 모양의 잿더미지. 심장이 아니잖아.
그런데 심장이 사실은 잿더미에서 탄생한 게 아닐까?
나와의 약속을 어기고 이렇게 떠나버리다니. 잿더미 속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잖아.